2025년 미국의 균열을 주시하는 한국의 눈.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는 늘 미국의 정치, 경제, 사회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해왔다. 세계 패권 국가로 군림해온 미국이 2025년 그 거대한 균열의 해를 맞이할 것이라는 다양한 예언들이 지금 하나로 모이고 있다. 한국에서 바라본 미국은 언제나 힘의 상징이었지만 그 내부에서 시작되는 변화의 징조는 전 세계에 파급력 있는 충격을 몰고 올 수 있다. 고대 예언서부터 현대 예언가들의 메시지, 이국 토착 전승과 AI 시대의 새로운 해석까지 이제 우리는 미국이 흔들릴 때 세상이 뒤흔들린다는 사실을 다시금 확인하게 될지도 모른다. 미국의 변화는 단순히 미국 내부의 문제에 그치지 않는다. 한국, 일본, 유럽, 심지어 아프리카와 남미에까지 그 여진은 퍼지며 글로벌 체계를 뒤흔들 수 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더욱 예언의 본질을 정확히 이해하고 준비해야 할 때다. 또한 예언은 단지 미래를 고정된 사실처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대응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현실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의 경고이기도 하다. 하나, 고대 예언서가 암시한 붉은 독수리의 추락, 노스트라다무스, 바바반가. 성경 요한계시록은 명확하게 미국이라는 이름을 말하지 않았지만 붉은 독수리, 태평양 건너의 제국, 불의 왕국 같은 표현들은 미국을 상징하는 은유로 자주 해석되어 왔다. 예언자들의 메시지는 추상적이고 시적인 형태로 전해지지만 역사적 배경과 현대의 맥락을 대입하면 그 의미는 점차 명확해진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이렇게 남겼다. 깃털 달린 짐승이 태양을 향해 날다가 날개를 태우고 떨어지리라. 한국 내 예언 해석가들은 이를 미국의 몰락 혹은 글로벌 패권에서의 추락으로 본다. 이는 군사적 힘의 쇠퇴일 수도 있고 국제적 신뢰의 붕괴 혹은 문화적 영향력 상실일 수도 있다. 바바 반가는 예언했다. 2025년 바다 건너의 중심이 흔들리고 세계는 새로운 중심을 찾게 되리라. 이러한 표현은 단순히 미국의 쇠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기존 질서의 해체를 암시한다. 대한민국 역시 이 변화 속에서 새로운 국제질서의 재편을 준비해야 할 시점이다. 미국이 세계의 중심에서 물러날 경우 대한민국은 어떤 외교적 전략을 채택할 것인가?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한국에게 이는 단순한 외교 문제를 넘어 존립 전략이 될 수 있다. 둘, 자연재해와 기후재앙. 미국에서 시작되는 지구의 분노. 2025년 미국은 사상 초유의 자연재해를 맞이할 것이라는 예언이 많다. 캘리포니아의 대화재, 플로리다의 슈퍼허리케인, 미드웨스트의 가뭄 등은 이미 진행 중인 재난이다. 그러나 예언들은 이 모든 것을 시작에 불과하다고 본다. 인도 예언가 아난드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2025년 여름, 미국 중부에서 기온 상승과 가뭄으로 곡창지대가 붕괴되며 세계 식량 시장에 충격을 줄 것이다. 이는 물가 폭등, 식량 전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미국 원주민 호피족의 예언, 하늘이 불을 토하고 땅이 물로 덮이며 사방에서 재앙이 몰려오리라. 한국은 미국의 곡물 수입의 상당 부분 의존하고 있으며 미국 내 기후 재앙은 곧 한국의 식량 안보 문제로 직결될 수 있다. 더 나아가 글로벌 보험 시장, 농산물 선물 시장, 물류 체계까지 영향을 받는다면 단순한 기후 문제가 아닌 경제 시스템의 동요로까지 번질 수 있다. 기후 재앙은 공급망의 마비를 유발하고 그 결과는 단순한 물가 상승을 넘어서 사회적 혼란과 정치적 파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 한국이 그 여파를 피하려면 사전에 대체 수입원 확보, 식량 자급률 제고, 비축 정책 등을 서둘러야 한다. 셋, 경제 시스템의 붕괴 달러 패권의 끝인가? 미국 경제의 동요는 전 세계 시장에 엄청난 충격파를 전달한다. 2025년은 미국 달러 시스템의 신뢰가 흔들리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예언이 있다. 최근 들어 암호화폐, 디지털 화폐, 비달러 무역이 급증하고 있으며 중국과 브릭스 국가들은 달러를 배제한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려 하고 있다. 에드가 케이시, 종이돈은 가치를 잃고 금과 곡식이 새로운 기준이 된다. 바바반가, 세계는 새로운 중심으로 이동한다. 그곳은 종이로 움직이지 않는다. 한국 입장에서 이는 원화 가치의 불안정성을 초래하고 자산 재분배와 투자 방향에 커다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또한 미국 경제 위기는 글로벌 증시 폭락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한국의 수출기업, 제조업, IT 산업 전반에 타격을 줄 수 있다. 2025년은 단지 미국 금융시장의 충격이 아닌 글로벌 경제 시스템의 분기점이 될 수 있다. 특히 한국은 세계 10위권의 무역대국으로 통화 혼란, 원자재 가격 급등, 환율 불안정 등의 파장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다. 네.
내부 분열과 폭력. 미국은 제2의 내전으로 향하는가? 미국은 오랜 시간 동안 자유와 민주주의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지만 지난 수년간 심각한 정치적 분열, 인종 갈등, 총기 문제, 이민 정책 등으로 인해 내부적으로 균열을 드러내고 있다. 특히 2020년 미국 대선을 기점으로 두 개의 미국이 존재하는 듯한 분리된 민심은 점점 더 뿌리 깊은 분열로 이어지고 있다. 예언가들은 이러한 갈등이 단순한 정치 논쟁에 그치지 않고 실제적인 무력 충돌, 소규모 내전 또는 지역적 독립운동의 형태로 표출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마더 쉬프터는 이렇게 예언했다. 강철의 땅에 피의 물결이 흐르고 형제는 형제를 향해 칼을 든다. 이는 상징적인 표현이지만 미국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극단적인 폭동이나 민병대 간의 충돌, 지역 정부의 연방 정부 불복종 등 민주주의 국가의 한계를 시험하는 사태를 가리킬 수 있다. 한국은 주한미군, 한미동맹, 그리고 이국 중심의 국제질서에 깊이 얽혀있는 국가다. 만약 미국 내에서 실제적인 내전 양상이 발생하거나 연방정부의 통제력이 약화될 경우 대한민국의 외교 전략은 대대적인 재조정을 필요로 하게 된다. 또한 국제 투자 자금이 한국에서 급격히 이탈하거나 미군의 안정성이 흔들리면 국내 정세에도 중대한 충격이 올 수 있다. 다섯, 외계 존재의 등장 공개될 것인가? 충돌할 것인가? 2025년은 하늘의 비밀이 밝혀지는 해가 될지도 모른다. 미국은 이미 2020년대 초반부터 UFO 혹은 UAP Unidentified Aerial Phenomena에 대한 공식 보고서를 공개하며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전직 국방 관계자와 조종사들의 증언도 이어졌고 이제는 음모론이 아니라 국가 안보 문제로 다뤄지고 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이렇게 남겼다. 별들 사이에서 온 자들이 태양과 달 사이의 문을 지나 인류를 시험하리라. 현대 예언가들, 특히 채널링을 통해 메시지를 받는다고 주장하는 이들은 하나같이 2025년을 전후에 외계 존재의 실체가 공개되거나 충돌적 접촉이 일어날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다. 만약 이러한 접촉이 현실화된다면 이는 단순히 미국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인류 전체의 문명 체계를 재정의하는 충격이 될 것이다. 대한민국 또한 이러한 사태에 대해 기술적, 외교적, 군사적 시뮬레이션을 준비해야 할 것이다. 특히 미국이 이러한 존재와의 관계에서 독점적 정보를 확보하게 될 경우 한국은 정보 비대칭성에 직면하며 전략적 불리함을 겪을 수 있다. 여섯, 인공지능과 인간 문명의 경계선. AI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다. 그것은 인간의 삶과 존재의 방식을 바꾸는 의식의 확장이라 부를 만큼 깊이 있는 혁명이다. 2025년은 인공지능이 단순한 보조자 역할을 넘어 정책 결정, 군사 전략, 정보 통제 등 본질적 권한을 넘볼 수 있는 시점으로 지목된다. 내부 보고서들에 따르면 미군은 이미 AI를 활용한 자율 전투 시스템 실험을 마쳤으며 일부는 실전에 도입된 상태다. 금융시장에서는 AI가 인간보다 빠르고 정확한 투자 판단을 내리고 있다. 여기에 언어 모델, 감정 분석, 대중 심리 조작까지 결합되면 AI는 현대 사회에 보이지 않는 지배자로 진화할 수 있다. 대한민국도 AI 의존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미국의 AI 기술이 오작동하거나 통제를 벗어나는 사태가 발생할 경우 대한민국 역시 그 여파에 직접적으로 휘말릴 수 있다. 예언자들은 AI에 대한 경고를 직접적으로 남기지 않았지만 인간이 신이 되려 할 때 파멸이 시작된다는 오래된 경구는 오늘날 AI에 대한 은유일 수 있다. 결론입니다. 미국의 변화는 곧 한국의 미래다. 2025년 미국은 단지 한 국가의 전환점이 아니라 전 세계 질서 재편의 신호탄이 될 것이다. 경제, 기후, 정치, 외계, 인공지능 그 변화의 요소들은 상호 연결되어 있고 예언들은 그 실체를 상징적으로 경고해왔다. 한국은 그 변화의 진동을 가장 민감하게 느끼는 국가 중 하나다. 지금은 예언을 맹신할 때가 아니라 경고의 의의로 받아들이고 준비해야 할 때이다. 과거에도 우리는 위기를 기회로 만든 역사가 있다. 2025년의 격변도 그렇게 맞이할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예언을 마주하는 이유는 미래를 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미래를 바꾸기 위해서다.